성경 말씀을 삶에 적용할 때 필요한 삼 단계, 교훈, 결단, 실천. 일부 요약. 성경 말씀을 삶에 적용하려면 그 말씀 안에서 교훈을 찾아야 합니다. 그리고 교훈에 언급된 변화에 대해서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. 결단을 내린 후에는 교훈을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합니다. 성경 말씀에는 꼭 교훈이 포함되어 있나요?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대답이 있습니다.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 성경 구절을 읽고 묵상할 때 교훈을 찾지 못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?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째는 교훈을 찾을 때까지 말씀을 계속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. 둘째는 묵상할 구절들이나 분량을 미리 정해놓고 교훈을 찾을 때까지 미리 정해놓은 분량을 반복해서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. 교훈을 깨닫거나 찾은 후 무슨 결단을 내려야 하나요? 교훈에서 가르치는 권면, 책망 또는 경고를 진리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성품, 언어, 행동 가운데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를 절실히 깨달아야 합니다. 그리고 그 변화를 각자 삶 속에서 이루겠다는 결단과 결정이 필요합니다. 교훈을 실천하겠다는 결단을 내리지 못하거나 망설여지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교훈을 지성적으로 이해했지만 마음으로 믿어지지 않을 때 결단을 내리지 못합니다. 그럴 때는 교훈이 진리라는 믿음이 생길 때까지 기도하거나 말씀 안에서 다른 교훈을 찾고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. 변화를 원하는 마음과 그에 따른 결단이 없으면 교훈을 실천할 수 없습니다. 어떻게 교훈을 삶에서 실천하나요? 어떤 교훈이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끊임없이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명심하며 실천에 임해야 합니다. 그리고 주어진 현재 상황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고 꾸준히 다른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. 언제까지 성경 교훈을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하나요? 성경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일생해야 하는 일입니다. 그런 삶이 예수님을 따르고 그분한테서 배우는 제자의 삶입니다. 새 생명을 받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특권이자 지켜야 할 의무입니다.